오늘은 멸치국수 만들어 볼 겁니다. 어제 맛있는 녀석들에서 멸치국수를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육수 준비합니다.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무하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넣을게요. 좋은 거 들어가도 이런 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멸치 밑국물 육수 쫙 한 3큰술 정도 될 것 같네요. 깔끔하게 싹. 멸치 밑국물 육수가 의외로 비쌉니다. 이거 야채 쇼핑 해야죠. 양파 조금, 당근 조금. 요새 부추가 좋아요. 부추가 들어가면 맛이 있습니다. 대파 채로 사용할게요. 그냥 귀찮아. 야채 투하, 야채 투하. 이렇게 멸치액젓을 넣어서 좀 간을 좀 하고요. 하나, 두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왔어, 왔어, 왔어. 후추도 톡톡 톡톡톡톡톡톡. 슈 투하. 어제 진짜 맛있게 먹더라고. 문세윤 씨가 엄청 맛있게 먹더라고. 야, 나도 저렇게 한번 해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만든 겁니다. 멸치국수는 좀 불어야 돼요. 불어야 돼. 불어야지 맛있지. 맛있겠죠. 와우. 멸치향이 팍 올라옵니다. 멸치향이. 야, 육수에 디포리도 들어있고 뭐 끝났지 뭐. 끓어라 얼른. 팍팍 끓어라. 간이 안 맞을 때는 꽃소금으로 후간하면 돼요. 근데 지금 간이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최고인데? 너무 자화자찬하나? 욕먹겠다. 맛있는 걸 어떡해. <laughs> 오랜만에 우리도 칼국수 해먹는 거예요, 진짜. 진짜 오랜만이야. 이야, 좋아, 좋아. 면 보세요. 면 봐. 와, 내 면을 봐서 좀 맛있다고 해줘. <laughs> 계란 안 넣고 이번에는 좀 맑게 먹을게요. 계란 넣으면 또 계란국수 될 거 아니에요. 면을 따로 삶아서 한번 헹군 게 신의 한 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맑은 칼국수를 만들 수 있는 거지. 같이 넣었으면 막 뿌해가지고 못 먹죠. 조금 면이 더 두꺼웠으면 좋았겠다. 두꺼운 면 있잖아. 막 그런 막 수타면처럼. 밑에 달라붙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는 거예요. 바닥에 달라붙으면 설거지하기 귀찮아. 평일에 바쁘지도 않아가지고 설거지 뭐 나오지도 않는데. 아, 올렸습니다. 꺼주시고요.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끝난 겁니다.
자, 김을 또 올려야지 멸치국수가 완성이 되죠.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오늘도 함께 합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새우. 맞다. 여기에는 요 열무김치랑 먹어야 돼. 열무김치랑 먹어야 맛있다고.